혀를 잘 지키려면은 이 내 속에 뭘 집어넣느냐에 따라서 말이 나오기 때문에 이 언어 관리를 하려면은 첫째, 임시적인 거는 하나님 앞에 기도드려서 내 말이 입에서 잘못된 말이 나가지 않도록 기도드려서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이제 좋은 말, 아름다운 말, 경우에 합당한 말, 자, 에, 잠언, 에, 잠언 이십칠 장 십일 절 말씀에 에, 뭐요? 어, 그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생엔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그래서 경우에 합당한 말, 아름다운 말, 사람을 살리는 말, 위로의 말, 소망의 말, 기쁨의 말, 칭찬의 말, 격려의 말. 할렐루야. 그런 말이 자꾸 나오려면은 말씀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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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 돼. 할렐루야. 이 하나님 말씀을 그러죠. 용서하라. 너도 용서 안 받은 같이 너도 용서하라. 네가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 너 하나님 앞에서 용서 못 받아. 너는, 너는 지옥행이야. 라는 말씀이에요.